안녕 친구들. 오, 맛있는 젤리. 니콜 언니가 니콜한테 젤리를 줬어요. 모두 몇 개일까? 여기는 9라고 써있는 걸 보니까 1, 2, 3, 4, 5, 6, 7, 8, 9. 정말 9개야. 거짓말이 아니었네. 그럼 여기는 10이라고 쓰여 있으니까 1, 2, 3, 4, 5, 6, 7, 8, 9, 10, 10개다. 오케이. 9개, 10개. <laughs> 그러면 우리 같이 먹어봐요. 우선 니콜은 연두색이랑 주황색을 먹을게요. 9개에서 2개를 <laughs> 먹으면 <laughs> 맛있다. 몇 개 남았지? 1, 2, 3, 4, 5. 손에 해볼까? 1, 2, 3, 4, 5, 6, 7. 9개에서 2개 먹었더니 7개. 더 먹어도 되겠다. 2개 더. 하나, 2개. 9개에서 4개를 먹었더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5개가 남았네. 2개 더 먹을까? <laughs> 맛있죠. 우와, 9개에서 6개를 먹었더니 3개. 2개 더 먹을까? <laughs> 하나? 9개에서 8개를 먹었더니 하나 남았어요. 그럼 10개가 들은 컵은? 10개에서는 하나를 먹을까? 하나. 파란색 이쁘죠? 10개에서 하나를 먹었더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개 남았네요. 그러면 2개 더 먹어서 3개를 먹으면 10개에서 3개를 먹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2개 더 먹을게요. 10개에서 5개를 먹었으니까 1, 2, 3, 4, 5, 5개. 또 2개 더 먹어서 배불러. 10개에서 7개를 먹었더니 1, 2, 3, 3개. 더 먹을까? 응? 이번에 이렇게? <laughs> 10개에서 9개를 먹었더니 하나. 하나씩 남았다. 이건 친구들 먹어요. 니콜이 양보할게요.
9 turtles minus 2 turtles. 7 turtles. 9 minus 2 is 7. 9 fish minus 4 fish. 5 fish. 9 minus 4 is 5.
9 bell peppers minus 6 bell peppers. 3 bell peppers. 9 minus 6 is 3. 9 onions minus 8 onions. 1 onion. 9 minus 8 is 1. 10 pandas minus 1 panda. 9 pandas. 10 minus 1 is 9. 10 hippos minus 3 hippos. 7 hippos. 10 minus 3 is 7. 10 chimpanzees minus 5 chimpanzees. 5 chimpanzees. 10 minus 5 is 5. 10 tigers minus 7 tigers. 3 tigers. 10 minus 7 is 3. 10 ducks minus 9 ducks. 1 duck. 10 minus 9 is 1.
짜잔! 친구들, grapes, 포도랑 squid, 오징어네요. 포도도 맛있고 오징어 다리도 하나씩 먹으면 맛있겠죠? 포도가 모두 몇 개냐면 1, 2, 3, 4, 5, 6, 7, 8, 9. 포도알이 9개가 있어요. 그러면 이 9개 중에서 이렇게 2개를 먹어버리면 포도알이 몇 개 남을까요? 1, 2, 3, 4, 5, 6, 7, 7개. 9 빼기 2는 7. 9 minus 2 is 7. 그러면 2개 더 먹어도 되겠다. 9개에서 4개를 먹으면 5개가 남죠. 9 빼기 4는 5. 9 minus 4 is 5. 그럼 2개 더 먹어도 돼. 아까 젤리도 많이 먹었는데. <laughs> 오케이. 그러면 9개에서 포도를 6개 먹으면 1, 2, 3, 3개가 남네요. 9 빼기 6은 3. 9 minus 6 is 3. 다 먹을까? 니콜 돼지 되겠어. 그러면 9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를 먹으면 하나가 남아요. 9 빼기 8은 1. 9 minus 8 is 1. 포도는 다 먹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오징어. 오징어 다리가 몇 개죠? 1, 2, 3, 4, 5, 6, 7, 8, 9, 10. 아, 오징어 다리는 10개지. 맞아, 맞아. 문어 다리는 8개, 오징어 다리는 10개. 그럼 오징어 다리도 하나씩 뜯어 먹어봐요. 이야짜.
<laughs> 오징어 다리를 하나 먹으면 1, 2, 3, 4, 5, 6, 7, 8, 9. 오, 10 빼기 1은 9죠. 10 minus 1 is 9. 그러면 두 개 더 먹어서 야, 세 개를 먹으면, 다리 세 개를 먹으면 몇 개 남아요? 1, 2, 3, 4, 5, 6, 7. 7개가 남네요. 아, 10 빼기 3은 7. 10 minus 3 is 7. 두 개 더 먹자. 안 먹히고 싶어. 다리를 5개 먹어버리면 5개가 남죠. 10 빼기 5는 5니까 10 minus 5 is 5. 두 개 더 먹자, 두 개 더 먹자, 두 개 더 먹자. 으아, 오늘 니콜이 배가 너무 고팠거든요. 그러면 1, 2, 3, 4, 5, 6, 7. 10개 중에 7개를 먹었더니 10 빼기 7은 3. 10 minus 7 is 3. 조금만 더 먹을까요? 두 개만 더 먹자. 으쩌짜. <gasps> 그러면 총 니콜 몇 개 먹은 거야? 9개나 먹었어요. 오징어 다리 10개 중에 9개를 먹었더니 하나가 남았네요. 10 빼기 9는 1. 10 minus 9 is 1. 이제 니콜 배불러서 말도 못하겠어요. <laughs> 친구들, 남은 건 친구들 먹어요. Minus, minus. 9 minus 2 is 7. 9 minus 4 is 5. 9 minus 6 is 3. 9 minus 8 is 1. Minus, minus. 10 minus 1 is 9. 10 minus 3 is 7. 10 minus 5 is 5. 10 minus 7 is 3. 10 minus 9 is 1. Minus, minus. Yay!
9 minus 2 is 7. 9 minus 4 is 5. 9 minus 6 is 3. 9 minus 8 is 1. 10 minus 1 is 9. 10 minus 3 is 7. 10 minus 5 is 5.
10 minus 7 is 3. 10 minus 9 is 1.